한 마리 땡깁니다. 부시리지. 부시리, 부시리. 자, 씨알 좋습니다. 자, 이쪽으로. 아이고, 부시리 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배달 되겠습니다. 자, 우리 프로님 한 마리 땡깁니다. 자, 오늘 날구지 좀 있습니다. 내일은 날씨 좋습니다. 대부실은 저 선수에서 한 마리 잡고, 요거는 부시리 같지는 않고. 자, 가다랑은 오늘 어째 한 마리도 없노? 이런 재수가 있나? 자, 오늘은 그래 만만한 날씨는 아닙니다. 내일부터 날 좋은데 지금 조금 바이킹 좀 탑니다. 어이, 부시리 같아. 학장초등학교 우리 동경이 동창. 자, 오늘 친히 투리에 오셨습니다. 자, GT 부시리대에 펜릴 8500번, 목줄 12호, 목줄 16호. 좋아 좋아, 그 정도 들어대야 됩니다. 자, 하루에 한두 마리 게임입니다. 뭐 나는 5줄로 매달 20을 잡았다. 그건 뭐 어차 재수 좋아서 잡으신 겁니다. 사이즈가 한 9자? 8자? 자, 이제 손맛 한번 봅니다. 자, 이게 드랙 풀리고, 이게 이 부시리 손맛입니다. 드랙 풀리고, 목줄 터지고, 한 마리 땡이 되면 온데 낚시 쑤시고, 이래 돼야 부시리 손맛입니다. 부시리꾼들이 좋아하는 계절입니다. 배 밑에까지 왔습니다. 야, 씨, 그럴 수 있나? 자, 8자. 8자 조금 넘겠습니다. 아이고, 으이샤. 자, 나쁘지 않습니다. 80 한 7이나 이래 되겠습니다. 자, 한 마리 땡깁니다. 자, 요 부실입니다. 참돔으로 느낌이 온답니다. 참돔으로. 자, 지금 조류가 제법 가는데 바람이 조류를 이깁니다. 배가 뒤로 밀립니다. 자, 요럴 때는 저 설물 조류는 좀 상대적으로 좀 약한 편입니다. 들물은 또 엄청나게 빠릅니다. 요런 조류는. 참돔이라면은 사이즈가 작지는 않아요. 한 5자나 되겠습니다. 자, 떠문떠문 입질 옵니다. 젓가락 낚시 말고 진듯하게 들어갑시다. 참돔이 아닌 것 같은데. 봐라, 참돔입니다. 이거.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학장초등학교 동기. 자, 요 자세, 이런 자세로 낚시하면 안 됩니다. 이거 보여주기 위해서 내가 찍고 있는 겁니다. 자, 요런 자세로 낚시하면 안 돼요. 위험합니다. 한 마리 땡입니다. 중간 라인에서 입질 받았습니다. 자, 사장님 어디서 오셨어요? 천에서도 오셨답니다. 자, 여름 부시리는 벌써 이제 다 빠지고 이제 대부시리가 옵니다. 대부시리 채비하고 오세요. 자, 오늘 가다랑은 한 마리도 없습니다. 재수입니다. 그래도 잘 풀립니다.
자, 드랙 짝짝 풀립니다. 이게 풀리줘야 되는 겁니다. 풀리주면 줄이 탁 터집니다. 어이, 크다. 자, 85. 어우, 빵 봐라, 빵. 자, 축하드립니다. 푸시고. 예. 어이, 축하드립니다. 자, 이 날구지 속에서도 두 번째 히트 하셨습니다. 사장님. 잽니까? 가다랑어 걷는데. 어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자, 가다랑어입니다. 가다랑어가 없더만원이야. 또 왔네. 자, 점다랑어입니다. 점다랑어. 축하드립니다. 자, 한 마리 땡깁니다. 우리 호준씨. 자, 진에서 왔습니다. 자, 요거는 종자가, 자, 손맛은 진하게 봅니다. 우리 호준씨. 오늘 종자가 좀 이상합니다. 가다랑어 같지가 않아요, 느낌이. 잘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시리 냄새가 납니다, 어제. 자, 힘섭니다. 자, 요거 부실입니다, 요거. 자, 낚싯대 각 조절하세요. 아따, 힘들다. 자, 낚싯대 3번대까지 물에 들어가야 됩니다. 배 밑으로 살 때는. 또 큽니다, 요거. 사이즈 좋습니다. 배꼽에 딱 꽂고 상당히 큽니다. 자, 요거는 매다 봅니다, 이거. 어이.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배에 힘 딱 주고. 자, 거기에서 힘 빠졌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세요. 자, 한 마리 잡아가 서리 묶느냐? 대부시리는 30% 확률입니다. 자, 어이구, 크다. 이거, 요거 크다. 우, 오, 크다. 우, 우. 요 메다 10이나 20까지는 안 될 것 같고. 자, 해냈습니다. 아, 이제. 자, 외국인입니다. 외국인. 러시아 분입니다. 나는 러시아 말도 할 줄 모릅니다. 선장 영어도 잘 몰라요. 자, 가다랑입니다. <laughs> 자, 오늘 처음으로 낚시하시는 분입니다. 당연히 처음이니까 서투는 건 당연한 겁니다. 3다도 때입니다. 3다도 3. 아, 옛날 구형입니다. 8500근 페인릴에 원줄 14호, 목줄 12호 세팅입니다. 자, 가다랑어. 오케이. 자, 가다랑어 추가드립니다. 인생곡입니다. 예, 빅토리호 흘림조항 올립니다. 오늘 날씨 날구지 때문에 우라락 잡고, 손맛을 못 보신 분도 계십니다. 가다랑어 이만큼 잡고. 자, 요거 오늘 부시리 참돔은 한 마리밖에 못 잡았습니다. 오늘 낚시 시간이 아주 짧았습니다. 요거 메다 16, 요거 메다. 오늘 뭐 터트린 놈은 대부시리는 없었어요. 자, 메다 16, 메다. 자, 나쁘지 않습니다. 예, 오늘 터트린 건 거의 없었어요. 벗겨진 건 몇 마리 있었고. 예, 오늘 보신 분들 감사합니다.